아멘. 내가 누구인가, 여러분이 누구인가를 확인하는 자리는 어떤 수고와 노력을 감당하고 있는가로 확인되어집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나를 드러내는 그 정체성을 확인하는 수고와 노력이 있기 때문에 내가 누구인지 알게 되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의 제자인가? 내가 예수님을 따르는 주님의 종인가? 난 하나님의 자녀인가? 그러면 여러분들 안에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제자로, 하나님의 종으로 살아가는 그 정체성을 드러낼 그런 수고와 노력이 있는지를 보고 확인하는 거예요. 올림픽을 준비하는 수많은 선수들이 4년 동안 피땀을 흘립니다. 4년 동안 먹는 거, 입는 거, 또 때로는 자기가 하고 싶은 것, 그것을 절제하면서 그 메달을 따기 위해서 수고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래서 바울은 자꾸 우리를 그 경기하는 자의 비유를 많이 합니다. 다른 박질하는 자들. 여러분 왜요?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자기 절제와 내려놓음과 헌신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수님의 제자로 어제 하루 어떤 헌신이 있었고 어떤 포기가 있었고 어떤 내어놓음이 있었는지 확인이 되어지지 않는다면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라고 이야기하기 참 어렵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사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계속 이야기하시지만 제자들, 특별히 베드로, 야고보, 요한 제자들도 잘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아무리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많은 비유와 설명을 들어도 이 제자들의 눈에는 확실히 보여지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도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변화산이라기보다는 예수님께서 높은 산에 가셨는데 거기에서 예수님의 얼굴이 변형이 되시니까 성경은 그냥 얼굴이 변화되었다 해서 우리는 그냥 쉽게 변화산에 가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베드로, 야고보, 요한, 제가 늘 말씀드리죠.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가 믿음이 좋아서 우리가 특별해서 이 새벽에 일어나 나오는 것 같아요. 우리가 믿음이 정말 좋아서 성경을 많이 보고 우리가 믿음이 정말 좋아서 기도를 많이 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참 많습니다. 여러분, 그 반대입니다. 우리가 너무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많이 읽으려고 하고 기도를 많이 하려고 하고 성경을 많이 보려고 하는 거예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어떤 분들은요, 여러분, 미국의 교회, 한국의 교회를 비교하면 딱 나옵니다. 미국의 교회는요, 정말 일주일에 딱 한 번 주일 오전 예배 한 번 드려요.
아유, 예배를 그 한 번으로 살 수 있나? 근데 그렇게 살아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떻게까지 살아내냐면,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죠. 예전에 한번 캐나다에서 오신 목사님이 그 간증을 하시는데, 그렇게 미국에서는요, 교회가 하는 일들이 정말, 미국이나 캐나다에서는 교회가 하는 일이 특별하다는 거예요. 재소자들이 예를 들면 감옥에서 갇혀있던 사람들이 이제 사회에서 나와서 적응을 해야 돼요. 그 사람들을 캐나다에 있는 교회 성도들이요, 자기네 집으로 데려다가 그 사람들이 사회에 적응할 때까지 적게는 6개월에서 1년, 2년을 자기 집에서 묵게 하면서 먹이고 재우면서 그들이 사회에 적응할 수 있도록 해준다는 거예요. 심지어는요, 강간범. 여러분, 여러분의 집에 자녀들이 있는데 어떻게 강간범을 집에 데리고 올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그 사람들은 그 한 번의 예배를 통해서도 매일같이 스스로 말씀을 묵상하며 말씀에 잘 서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한국에도요, 미국의 많은 선교사들이, 우리는 미국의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었는데, 미국의 많은 선교사들이 자기의 삶을 내려놓고 많은 교회들이요, 물질을 내어서 이 한국에 수많은 지원과 수많은 도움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다는 것은 무엇인가? 때로는 우리는 아, 내가 믿음이 좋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겠지 생각하지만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저와 여러분은 연약함을 인정하는 것, 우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연약하기 때문에 늘 주님이 우리를 은혜로 이끄시는 거예요. 새벽기도 나오는 이유는 뭔지 아세요? 아직 한국교회는 많이 연약한 이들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많이 부족하기 때문이에요. 아마 저도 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훌륭하고 특별한 목사라서 매일 새벽기도 설교를 하고 사역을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저를 가장 연약한 것을 아시기 때문에 말씀을 떠나서는 너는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계속해서 인식시켜주는 자리가 이 새벽의 자리고 말씀의 자리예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무슨 수제자이고 예수님을 가장 사랑하는 제자입니까? 성경을 보다 보면 베드로, 야고보, 요한 때문에 문제가 많이 일어나요. 특히 베드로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얼마 전 본문에서 뭐예요? 사탄아 물러가라. 뭐 좋은 건 혼자 다 하지만 안 좋은 것도 혼자 다 합니다. 예수님 배반하고요. 예수님 잡히시던 밤에 그렇게 막 자기 자신 있게 얘기하죠. 결정적인 순간에 도망가죠. 부활한 예수님 보고도 도망갑니다. 마치 우리 모습 아닌가요? 은혜가 충만할 때는 막 목숨을 거는 것처럼 이야기하다가도 조금이나마 내 생각과 틀리는 자리에서는 그렇게 화를 내고 막 역정을 내고 분노를 표현하고 예수님 앞에서 내는 것처럼 교회 안에서 가정에서 정말 예수님 하나도 없는 사람처럼 자기 고집과 자기 의를 드러내는 베드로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그게 뭐가 믿음이 좋습니까? 자기 좋아서 하는 건데, 내가 좋을 때는 그렇게 잘하고 내가 싫을 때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아주 차갑고 냉정하고 독하고, 어떤 그렇게 다른 사람도 하기 어려운 말, 내 아내와 내 남편에게 가장 듣기 싫은 소리, 내 자녀의 마음에 폐부를 찌르는 이야기들. 어쩌면 여러분 우리가 베드로와 같은 연약한 인간이기에 우리를 이 새벽에 부르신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야고보와 요한은요, 계속해서 싸웁니다. 높은 자리에 있게 해주세요. 우리의 아들, 오죽하면 우리의 아들이라는 그 뜻을 가지겠습니까? 뇌성기 치는 것처럼 막 번쩍번쩍 싸움할 때마다 꼭 모든 자리에 요한이 있어요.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이야기하는데 야고보와 함께 높은 관직, 또 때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을 행하는 자들을 보면서 어떻게 벼락을 내려버릴까요? 여러분, 요한이 바로 이러한 제자였습니다. 예수님이 그들을 너무나 사랑하셨어요. 어쩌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들을 변화산에 이끌고 가셔서 그들 앞에서 변형이 되십니다. 3절 말씀 보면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희어졌더라. 예수님이 뭘 보여주신 걸까요? 천국의 모형을 보여주신 거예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에게, 어쩜 우리에게 오늘 이 새벽에 말씀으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살아야 돼. 하나님의 시선으로 살아야 된다. 왜요? 높은 산에 오르셨다는 건 뭐예요? 가장 하나님께 가까이 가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변화가 있어야 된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를 받으면 바뀌어야 됩니다. 믿음이 있다는 건요, 달라져야 되는 거예요. 제가 너무나 안타까운 건 믿음의 연수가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더 겸손하고 더 숙여지고 더 인자하고 더 많은 사람들 품고 담아내야 되는데, 신앙의 연수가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우리의 머리는요, 판단하고 정죄하고 또 계산하고 익숙한 믿음의 자리에서 종교가 되어버리고 말아요. 여러분, 예수님이 가서 싸우라고 하시던가요? 싸워 이기라고 하시던가요? 가서 드러내라고 하시던가요? 아니죠. 여러분, 예수님은 조금씩 조금씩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뭐냐면 나를 따라오라, 나를 따라오라. 요즘에 한국 교회를 보면 좌와 우로 나누고 극좌 극우, 사실 하는 행태는 둘 다 똑같습니다. 근데 그 중심의 교회가 극우로 서고 극좌로 서고 판단을 하기 일쑤고, 참 하나님이 보실 때 너무나 가슴이 아플 것 같아요. 왜요?
저는 정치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자녀가 둘로 나눠서 싸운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가장 속 터지는 게 부모 아니겠습니까? 그때 어떤 자녀를 필요합니까? 조금이나마 화합하려고 하고 조금이나마 이해하려고 하고 막 하면, 그래, 니네 그럴 수도 있다. 그럴 수도 있지. 그런데 있잖아, 예수를 놓치지 말아라. 막 뒤쪽에서 판단과 비판을 하면, 그래 뭐 그럴 수도 있지. 근데 있잖아, 너희 예수를 놓치지 말아라. 니네 화합을 놓치지 말고 생명을 놓치지 말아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삶으로 예수를 보여주는 자리까지 나아가려면 은혜를 받으면 은혜 받은 만큼 변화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 변화의 자리가 어디냐? 여러분, 오늘 엘리야 모세가 나타나요. 예수님과 말합니다. 와, 베드로가 뭐 깜짝 놀래요. 엘리야와 모세와 이야기하는 예수님. 그러니까 막 자기가 무슨 말 하는지도 몰라요. 예수님, 우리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가 좋다는 거야. 여기가 좋으니까 초막셋을 짓고 주를 위해서, 모세를 위해서, 엘리야를 위해서 여기 있죠. 여러분, 결국 어떻게 됩니까? 6절에 보면 이는 그들이 몹시 두려워함으로 그가 무슨 말을 할지 알지 못함이더라. 지금 사실 자기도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고 지금 막 그냥 정신이 없어 좋은 거예요. 제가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수련회 가면 막 좋습니다. 또 아니 뭐 애들만 수련회 가면 좋은가요? 얼마 전에 여제자반 남제자반 데리고 같이 MT 가거든요. 너무 좋아요. 그냥 왜 우리끼리 있으니까 막 그냥 신기해요. 남자분들도 그냥 남자들끼리 이렇게 처음에 좀 걱정했는데 남자분들끼리도 이렇게 수련회 장소에 가서 같이 그냥 먹고 이야기하는데 그냥 뭐 여기에서는 그 마음을 열면 오래 걸리는데 거기서 우리끼리 있으니까 밥을 먹고 커피 마시는 중에도 막 눈물의 <laughs> 이야기를 나누고 서로 막 그 간증이 나오고 또 서로를 위한 기도의 제목들이 나오고 막 서로 격려해주고, 아니 뭐 천국이 따로 없어요. 왜요? 서로 배려해주고 용납해주고 기다려주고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내려가기 싫죠. 근데 예수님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9절에 보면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산에서 내려오게 돼야 돼요. 여러분, 자꾸 교회에서 받은 은혜를 가지고 그냥 은혜로 여기서만 끝내면 여러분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전 늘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 여기서만 여러분 스스로 감정적인 위로와 힘을 받고 밖에서는 왜 똑같아요? 마치 그러면요, 여러분이 영화 한 편, 드라마 한 편 본 것과 별반 차이가 없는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 막 아무리 눈물을 흘리고 막 찬양을 하고, 그런데 집에 들어가서는 똑같다면 여러분 회개하셔야 됩니다. 왜요? 은혜를 받은 건 산에 있는 은혜가 아니에요. 산 아래에, 여러분 이 교회에서만 은혜가 아니에요. 집으로 가서 여러분 그 삶을 사셔야 돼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거예요. 어떤 모습을 보여주십니까? 산 아래로 내려가라는 거예요. 니네 은혜 받은 거 가지고 여기 있고 싶지만 그러나 산 아래에 내려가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산 아래 내려가면서 예수님께서 9절에 그들이 산 아래에 내려올 때 예수께서 경고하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해요. 예수님 뭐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나는 살아난다라는 걸 미리 던져놓으신 거예요. 우리가 주일날 아리마대 사람 요셉 이야기했죠. 아마 이 이야기들을 제자들이 서로 막 얘기하거든요. 뭐 하지 말라고 해도 뭐 할 수밖에 없겠죠. 아마 이 이야기들이 계속 전해졌을 거예요. 예수님이 또 이런 자기 수난과 부활에 대한 예고를 3번 정도 하십니다. 여러분, 살아날 거야 나는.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다. 여러분, 지금 내가 지금 너에게 보여준 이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이 반드시 너에게 임하게 될 것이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10절에 그들이 이 말씀을 마음에 두며 서로 문의하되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무엇일까 몰라요. 아직 모릅니다. 그리고 서기 11절에 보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한다고 하는데 그게 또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봐요. 그러니까 지금 막 헷갈리는 거, 아까 엘리야도 봤잖아요. 엘리야도 봤고 모세랑 말씀 안 하는 것도 봤고, 예수님이 근데 산에 내려오시면서 내가 다시 살아날 때까지 이야기하지 말랬는데 막 지금 베드로도 정신이 하나도 없는 겁니다. 그때 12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하거니와 어찌 인자에 대하여 기록하기를 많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하리라 하였느냐. 13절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가 왔을 때 기록된 바와 같이 사람들이 함부로 대하였느니라 하시니라. 말씀대로 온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그 산 위에서 경험했던 하나님의 나라, 산 위의 영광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내 삶의 자리, 산 아래의 자리에서 고난의 자리를 통과한다는 것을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제가 보니까 억지로 이 땅에서 인간적으로 행복을 찾으려고 하면 찾을 수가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도 아시지 않나요? 저희 괜찮아요. 안 괜찮더라고요. 보니까 인생이. 아무도 그렇게 괜찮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시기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느 가정이든 어느 집이든 괜찮은 인생의 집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착각하는 거예요. 아, 저 집은 그래도 재정적으로 안정적이니까 아, 참 좋겠다. 안 그래요, 여러분. 저 집은 다 건강하니까 아우, 다 좋겠다. 안 그래요, 여러분. 자꾸 다른 사람들 앞에서 비교하면서 자기 인생을 비하하거나 너무 낙심하지 마세요. 성경은 정확하게 얘기합니다. 모든 인간에게 동일한 고난이 있다고 이야기해요. 그건 성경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시 역으로 뒤집으면 모두가 괜찮지 않은 상황에 살아가지만 여러분, 그 상황을 역전시키는 그 힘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을 놓치지 말아야 돼요. 이 고난의 이유를 알고 고난의 뜻을 알고 고난의 목적을 놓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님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나의 자리를 통과하지 않으면, 너희가 그 고난의 자리를 통과해야 십자가 영광의 자리, 산 위의 영광의 자리에 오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결국 이 고난을 여러분, 운동선수들이 운동하면서 왜 지치지 않는 줄 아세요? 여러분, 우리가 그 사명과 소명을 마땅히 감당해내는 것으로 여기고 그 자리에서 기대하며 소망하며 나아간다면, 아, 이건 누구에게나 있는 거야. 그런데 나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자리라면, 내게 주신 자기 십자가라면 이 자리를 내가 믿음으로 반응해서 하나님의 시선을 담고 또 예수님을 닮아가듯이 감당해낸다면, 여러분 오늘 1절 말씀 뭐라고 이야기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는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하시니라. 저는 이 본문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너 십자가의 고난으로 지금의 자리를 감당하지만, 여러분 고난 당한다는 건 맞아요. 근데 고난 속에서도 예수님께서 하신 것처럼 목적을 놓치지 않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삶의 자리에 서서 예수님이 바라시는 그 자리를 통과하는 사람들에게는 물론 죽어서 가는 천국이지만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의 권능이 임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라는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 가운데 있느니라. 이 얘기는 뭔지 아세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이 땅에 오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미 already, 이미 왔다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아직이라는 건 뭐예요? Not yet. 영원한 천국은 아직 오지 않았지만 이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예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 주님이 통치하신 나라를 우리가 마음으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그 사람은 여러분 어떤 사람이 그 사람을 능히 대적할 수 있겠습니까? 아픈데 아프지 않아요. 힘든데 힘들지 않아요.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기 때문에. 여러분 그 고난의 자리 내가 예수님과 함께 나아가면 예수님이 감당할 힘도 주시는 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힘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반드시 천국으로 나아가게 하실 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우리가 아멘으로 고백해야 돼요? 오늘 이야기하잖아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 진실이 아멘입니다. 아만이라는 의미인데 아멘이 똑같아요. 이 히브리 사람들도요 똑같이 이 아멘이라는 단어가 믿음, 신뢰하다, 믿다, 그렇게 될 것이다, 그렇게 될 줄 믿는다라는, 그래서 믿음의 고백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이 히브리 사람들도요 선포되는 말씀을 믿음으로 같이 함께 아멘으로 동행하며 나아갔어요. 여러분 진실로 야후의 진실로 정말 너희 임하게 될 거야.
오늘도 여전히 여러분의 하루의 삶은 녹록하지 않습니다. 하루가 편안한 사람은 있지 않아요. 여러분, 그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만 힘들지 않아요. 왜 나에게만 있는 고난이라고 생각하는 건 교만입니다. 왜 나에게만 이렇게 시련이 있냐고 생각하는 건 아주 큰 교만이에요. 왜냐하면 그러지 않기 때문이에요. 중요한 건 그 상황을 믿음으로 받아 오늘 하루의 삶에서 내가 주님의 사람으로의 삶을 살아내느냐 살아내지 못하느냐가 오늘 우리에게 천국을 주느냐 천국을 주지 않느냐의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거예요. 힘들지만 기쁠 수 있는 건, 모두가 망했다고 이야기하지만 우리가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건, 우리가 주일날 나눴던 것처럼 많은 사람들은 예수의 시체, 사망, 죽은 시체로 보았지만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살아있는 주님의 몸으로 바라볼 수 있었던 건 오늘 예수님이 이야기하신 거예요. 내가 살아서 돌아온다. 예수님은 영원히 죽지 않으신다. 여러분, 이 의미를 기억하시면서 십자가를 지나가야 영광이 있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다시 혼자 자살하지 마세요. 자꾸 내 힘으로 하려고 하다가 자살하지 마시고 예수님과 함께 오늘 아내를 바라보고 남편을 바라보고 자녀를 바라보고 내 직장의 자리와 사업의 자리를 바라보며 주님이 천국에 가기 전에 이미 누리게 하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마음껏 누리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높은 산 위에 올라가 변형되신 예수님을 볼 때, 야, 천국이 따로 없구나. 엘리야와 모세가 함께 이야기하는 자리, 꿈에도 그리던 엘리야, 모세, 정말 그 수많은 사람들, 어쩌면 우리가 바라는 바일 수도 있습니다. 내가 너무나 사랑하는 사람, 내가 너무나 보고 싶었던 사람, 나의 믿음에 큰 영향을 주며 나의 모든 삶을 이끌어 주었던 사람, 그렇게 예수님과 함께 함께 있다면 얼마나 그곳이 천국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오늘 이 새벽의 자리로 인도하신 것은 그 은혜를 경험하기 위해서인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그 자리에서 은혜로 가득한 우리에게 은혜 받았으면 은혜로 결단해라. 은혜를 가지고 예수를 닮아가라. 더 나아가서 너 여기 있지 말고 그 은혜를 너희 집의 가족들에게 나누어라. 너희 직장 안에 나누고 사업체에 나누어라. 하나님, 우리는 늘 교만합니다. 우리가 어렵고 힘든 이유가 상황과 사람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 우리가 어렵고 힘든 이유는 우리 안에 믿음을 담지 않고 믿음으로 바라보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을 자꾸 놓치며 살아갑니다. 나만 피해자라고 생각하고 나만 힘들다고 생각하는 그 교만의 자리를 떨쳐버리며 오늘 이 시간 나보다 더 힘든 이들이 많지만 그러나 그 자리에서 예수를 통해 바라볼 때 주시는 특별한 은혜, 십자가를 지나 영광을 경험하게 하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저 우리 모든 성도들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영광의 자리로 인도하시기 위하여 언제나 우리를 믿음으로 말씀으로 부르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